아니 지금 미나 씨 치킨 탕수육 먹는데 맛이 너무 궁금해요.
근데 치킨 탕수육은 어떤 맛이죠?
그리고 저 소스가 궁금하다.
이거는 못 찍어 먹는 거예요.
이게 레몬 소스인데 이 소스가 진짜 새콤달콤해요.
약간 너겟 같은 맛인가? 우리 그
아, 너겟인가?
약간 비슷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 레몬 소스가 특별해서.
너겟.
아, 레몬.
이야, 손님 진짜. 야, 가까이서 보니까 더 먹고 싶다. 솔직히 멀리서 있을 땐 좀 몰랐는데.
주인들도 이거 안 먹어봤나 보지?
네, 안 먹어.
저희가 이 식당 차리느라 돈을 다 써가지고요. <laughs> 밥을 못 먹고 있어요. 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밥이 양이 굉장히 많아요.
깍두기 국물.
저렇게 놓고 국물을 좀 부어요.
깍두기.
아, 야, 진짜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약간 이렇게 그릇을 세우면 국물 뜨기가 편하죠.
아, 역시 유기.
맞아요. 야, 역시 빠른 사실. 네, 이재 씨.
빠른 사실이 뭐예요?
옛날 걸그룹.
야, 넣는다, 넣는다, 딱.
오, 깍두기 국물.
들어갔다 깍두기 국물. 또 들어간다 깍두기 국물.
야, 근데 죽에다가 깍두기 국물을 이렇게 부어가지고 드시는 거예요.
그러게요.
네. 아까 먹었던 그 고기 닭가슴살들을 얇게 좀 찢어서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네.
그냥 그 자리에서 닭죽을 만들어 먹는 거네요, 진짜.
그렇네요.
진짜 저거 맛있거든요.
근데 그 어린 소녀 입맛에 삼계탕과 저런 지금 인삼튀김 이런 거는 사실 좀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우리 미나 씨는 특이하게 대단히 좋아하고 잘
미나 씨가 47년생일 수도 있어요.
맛있겠다.
어떻게 저렇게 맛있게 먹냐?
모모양 혹시 삼계탕 먹어본 적 있나요?
네, 삼계탕 있어요.
진짜 배고프죠? 왜 이렇게 끙끙대요? 땀계탕.
아까 대기실에서도 계속 배고프다고.
배고프다 그랬어요?
네.
그럼 지금까지 지금 참고 있잖아요.
네.
불평불만 하나도 없이.
네.
우리 김홍 선배님 막 화내셔가지고 빨리 드셨는데.
다채로운 즐거움 JTBC.